내가 이 게임 3년 가까이 하고 있지만 솔직히 아닌 건 아닌 거야. 그건 확실하게 해야지. 노드크라이 방송이 까이는 이유는 단 하나야. 이거 하나가 부족해서 그래. 안녕하세요, 핵규 형님이시다. 오늘은 좀 말이 많았던 노드크라이 방송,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진짜 솔직하게 말하자면 난 원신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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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사람이야. 그냥 미친 원기견이었어. 그런데 이번 비하인드 방송을 통해서 원신의 고질적인 문제점, 이런 걸 좀 얘기할 때가 됐다고 생각해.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난 노드크라이 방송에 대해서 실망감이 좀 있었음. 물론 누군가한테는 만족스러운 방송이었겠지. 그래서 호평 여론이랑 혹평 여론의 주장을 정리해보면 대충 이래. 일단 호평 측 주장은 이번 방송은 버전 방송이 아니니 큰 걸 기대하는 게 이상한 거다. 개발진은 충분히 좋은 내용을 보여줬다. 개발진들의 생각을 알 수 있어서 좋았다. 대충 이 정도야. 그리고 혹평 측 주장은 그럼 애초에 방송한다고 근들갑은 왜 떨었냐 이 개새끼들아. 개발 방향과 상관없는 내용이 너무 많다. 신지역 관련 정보가 너무 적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난 개인적으로 혹평 측 입장에 손을 들어주고 싶어. 그렇다면 이 혹평 측은 왜 이렇게 쓸데없이 비관적인가? 그거에 대해 말하자면 일단 이 노드크라이 방송 자체가 원신 역사상 굉장히 이례적인 행보임. 류에이 패거리들이 그동안 신지역 나온다고 이렇게까지 추가 방송을 하고 근들갑을 떨었던 적이 없었어. 이건 할배들이라면 다 알걸? 이 노드크라이 방송 자체가 상당히 상당히 의도가 많이 다분한 행위였어. 우린 지금 뭔가 보여줄 거다, 요딴 느낌. 근데 막상 까보니까 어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니 이게 대체 뭐야. 노드크라이 스토리 어떻게 진행하겠답시고 우리한테 보여주는 내용은 이미 커뮤나 인게임에서 공개했던 정보들 그냥 다시 풀어서 설명하는 게 끝이네? 그럼 앞으로 어떤 걸 업데이트할지 보여줬는가? 라고 물으면 딱히 그런 것도 아니야. 그나마 공개한 게 NPC 모델링 등의 정보인데 이걸 굳이 방송까지 하면서 번거롭게 했어야 했나. 그냥 짧은 영상으로 보여주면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 그렇다면 개발진들이 앞으로 우리 이렇게 게임 개발하겠다 한 내용은 결국 늘 하던 말이랑 똑같아. 우리가 이렇게 고생했다. 우린 더 많은 걸 정상화하겠다. 근데 왜 유저들이 뿔이 났을까?
답은 간단해. 결국엔 항상 크게 달라진 게 없었거든. 나타 때 유저 이탈 많았다고 그렇게 즙을 짜길래 난 진짜로 얘네들이 슬슬 심각성을 느끼는구나. 그래, 이제 컨텐츠도 좀 더 추가하고 하자. 근데 결국엔 혁신적인 시도. 롤러스케이트 타는 대장장이 DJ 캐릭터를 출시하며 이지랄 하고 있으니까 속이 터지는 거야 그냥. 그럼 엔드 컨텐츠도 부실한 원신에 남은 것은 스토리밖에 없네. 그럼 스토리는 많이 발전했는가? 전혀 아님. 캐릭터들 비중 분배는 여전히 아쉽고 나타 스토리 전개의 반전이라곤 눈꼽만큼도 없어. 오히려 폰타인보다 퇴화를 했으면 했지 더 나아졌다고 보긴 힘들어. 물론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나타 스토리? 전혀 못 만든 거 아니야. 근데 그렇다고 명작 수준은 또 아니란 말이지. 이벤트 스토리도 좀 거시기해. 여전히 하하호호 전개임. 뭔가 사건이 일어난다 쳐도 어지간하면 WWE로 끝나. 쉽게 말하자면 스토리가 너무 1차원적이다. 너무 과하게 대중성에만 목숨을 건다는 거야. 이번에 나오는 몬드 중간장도 사실 폰타인 때 빨리 풀어야 했어. 이게 지금에야 폰타인 스토리 좋았다 하는 사람 많지만 난 솔직히 아직도 많이 아쉽다고 생각해. 느비예트 비중 몰아주기나 메로피드 요새 행자는 이젠 아예 쩌리 취급도 아니고 그냥 감시 카메라로 전락함. 우인단 적대하던 행자는 리니게이 풍둔 주둥아리 술에 바로 그냥 넘어가 버리고 나타에 비해서 우인단이랑 협력을 하는 근거가 좀 부실한 느낌이 있다. 뉴비들은 잘 모를 텐데 그때 민심이 진짜 완전히 나락이었어. 메타는 원소 반응 없는 딜찍누 고정. 사람들이 그냥 미쳐버리는 거야. 그럼 나타는 어떠한가? 일단 거지 같은 자켓달 비중 몰아주기는 그나마 좀 나아진 편이긴 한데 폰타인에 비해 밀도는 오히려 낮아짐. 하나 고치면 하나가 병크가 터지고 아주 곱창이 났어. 사막쯤이었나 거기서 전쟁의 잔혹함을 묘사하고 막 그러면서 다크하게 가려나 했는데 전쟁으로 소중한 사람을 잃은 그런 모습 추모하는 것만 보여주고 끝내. 좀 더 부족들끼리 갈등 생기고 그런 거 없어. 어쨌든 심연교단 이 씹새들의 대빵을 완전히 우리가 잡아 족쳤으니까 우린 이겼고 저 새끼들은 병신이다. 끝. 그요소토스는 그래서 왜 갑자기 튀어나옴? 아 몰라, 그냥 스토리 진행용 샌드백임. 크크. 나타를 위하여. 이거 솔직히 그냥 유저 기만 아닌가. 유저들 정신연령을 한 초딩쯤으로 보는 듯. 결국 지역 바뀔 때마다 우린 뭔가 보여주겠다 하지만 수메르 때 빼곤 계속 안 달라져. 내가 이 게임 3년 가까이 하고 있지만 솔직히 아닌 건 아닌 거야. 그건 확실하게 해야지. 노드크라이 방송이 까이는 이유는 단 하나야. 이거 하나가 부족해서 그래. 밀도. 내가 말했던 원신의 고질병이 이거야. 늘 지역 바뀔 때마다 뭔가 많이 얘기하지만 결국 근본적인 내용은 다 똑같아. 캬, 우리 신지역 만들었는데 개쩔지 않냐.
알아줬음에 우리의 노력. 어서 대가리 깨질 준비해라 조선인. 그래서 결국 한 게 뭐가 있나 보면 지역 파먹고 스토리 감상하고 끝. 솔직히 할배들은 이제 귀찮아서 나선도 안 돌림. 그리고 여기서 원신의 고질병 또 한 가지. 우트란식 운영. 이것도 문제야. 이놈의 C8 성유물 폐기 마크 기능은 유저들이랑 기싸움하느라 절대 절대 안 만들고 그저 월클병 걸려서 뉴비 유입에만 목숨 걸고 여론 덮기에만 급급하고 이탈하는 유저들한테는 아 오케이 알았어 엔드 컨텐츠 만들어 달라고 무지성 환상극 투척 이 새끼야. 완성도는 4년간 준비했다고는 믿겨지지 않는 처참한 퀄리티. 원신이 환상극 하나 추가할 동안 경쟁사들은 이것저것 많이 시도하는 중. 이 씨발 개같은 유저들 대대적 고려장 원울림 해버리면서 영원한 할배들의 안락사, 그것이 씹덕들의 유일한 구원 이래버리는 거야. 응 꼬우면 접어 쌀숭아. 우린 틀리지 않았어. 이딴 마인드로 운영하는 게 아닌가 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야. 이게 구조적으로 뉴비들 입장에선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단점보단 장점이 더 크게 다가오거든. 고인물들은 그 반대고. 이게 진짜 교활한 게 유입 유저들이 할배들보다 머릿수가 많으면 비판 여론이 다 이상한 얘들로 취급이 되거든. 나도 실제로 뉴비 때 그랬어. 원신 존나 갓겜인데 왜 욕하지? 할배들 미친 건가? 근데 사실 아니야. 할배들은 어쩌면 누구보다 원신을 사랑했기에 그만큼 아쉽다고 여기는 거지. 하지만 뉴비들이 그걸 일일이 이해해줄까? 그럴 리가. 결국 악순환인 거야. 할배들은 아, 이 미친 MZ 원붕이 새끼들 그냥 말이 안 통하네. 더러워서 그냥 레고 삼킬란다 이러고 있고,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이 MZ 원붕이들은 와, 우리가 분탕 종자들을 몰아냈다 라고 생각하는 상황. 근데 따지고 보면 싸울 필요가 없는데 이게 결국 양쪽 다 게임을 사랑해서 이러는 거야. 갓겜충? 분탕 종자? 다 류에이가 만든 허상이야. 우리의 주적은 류에이다 라는 게 내 생각이고, 뭐 어쩌면 이번엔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 노드크라이 잘 나오면은 오히려 내 쪽이 분탕종자가 돼버리겠지. 근데 원신이 한순간에 바뀔까? 이번이 진짜 찐찐찐 마지막 골든타임이야. 노드크라이 망하면 유저들 이탈하는 거 좀 각오해야 할 거다. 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야. 지금 이렇게 온갖 기대를 다하게 만들고 스토리가 아쉽게 나온다. 그러면은 실망도 그만큼 클 거야. 이번엔 잘하자 류에이 제발. 이번만큼은 내가 괜한 근들갑 떠는 거였으면 한다. 좀 그놈의 자화자찬도 좀 적당히 하고. 에이? 자꾸 이러면은 나 엔드필드로 간다.